안녕하세요. 오늘은 창다육에 한번 쳐다볼게요. 뭐 어련하겠냐, 이쁘게 잘 있겠지. <laughs> 당근이지. 이거 정목련이에요. 정목련인데 약간 변이 같은 게 이렇게 생장점에 되게 많이 와 있죠. 그리고 이 색감 지금 이쁜 것 같고요. 이 느웰린 색감 참 이쁜 것 같아요. 헤스티아는 왜 이렇게 삐쩍 말랐냐 너. 물 못 먹었냐? 그리고 요거는 핑크 다니엘 스페셜 이렇게 써있는데 스페셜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SP인가? 일본 신나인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로즈 스텔라예요. 로즈 스텔라인데 이렇게 생장점이 이제 좀 건강해졌네. 겨울 내내 삐쩍 골아가지고 해가지고 이상하더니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콜리인데 조금 맑은색 콜리 같아요. 뭐 핑크빛이나 노랑빛으로 이렇게 물이 잘 들어주진 않네요. 저거는 꽃단지, 꽃대 보세요. <laughs> 엄청 실하게 올렸죠. 이렇게 요거 오마주고, 요거는 이거 그 실생이래요. 그 어디더라? <laughs> 딸기네 농장 실생이래요. 요거 지금 유통이 안 된 걸 거예요. 이거 겁나 이쁜 거 제가 들고 왔어요. <laughs> 그리고 얘도 딸기네 농장 실생인 것 같아요. 얘도 아마 그 화려한 솔로? 걔랑 좀 얼굴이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얘도 모주 하나하고 얘 하나 사장님이 없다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찾아가지고 돈 주고 사갖고 온 거예요. <laughs> 요건 은하별. 은하별은 나비다육 거예요. 은하별. 이건 쉘링입니다. 이건 탱고. 탱고고 요건 도감클레오예요. 요거는 천상비는 저한테 와가지고 꽃대를 올려서 그런 건지 애가 좀 벌어졌어요. 얘도 자고 얘도 작은 것 같아. 자구가 왜 거기서 나올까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뭐 이거네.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있어요. 이거 사과마리아. 사과마리아. 예쁘죠? 이 생장점 보세요. 엄청 어덩텅하니 야시시 핑크로 <laughs> 들어오고 있어요. 이건 라온제니. 역시 가격은 얼마 안 하지만 색감은 맑은 색감인데요. 약간 금줄도 하나씩 있는 것 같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건 글로리어스입니다. 이거는 뭐더라? 홍글. 아직 자리 조금 더 잡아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한산도는 맨날 자고 달다가 저렇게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젤리스텔라예요. 젤리스텔라. 근데 엄청 많이 컸어요. 진짜 어렸을 때 되게 안 크더니 갑자기 성장세를 보이니까 엄청 크네. 요거는 아잘리아. 달총님이 판매한 아잘리아예요. 달총님만 판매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켈베로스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켈베로스가 뭐 불을 뿜는 강아지라고 했나 어쨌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름을 그렇게 지으셨대요. 그리고 저 지금 짐볼이 없어갖고 요거는 슈퍼클론, 요건 킹마리아예요. 제가 분갈이 해놨거든요. 엄청 색감이 예쁘죠. 요거는 모건뷰티. <laughs> 꽃 좀 봐요, 꽃 좀 봐. <laughs> 꽃이 어떻게 이렇게 몽글몽글몽글 이렇게 이쁘게 펴있는지 모르겠어요. 들장미고요. 되게 예뻐. 근데 얘는 도감마리아인데 손톱이 왜 이럴까요? 이거 보세요. 손톱이 왜 이렇게 말렸지? 조금 좀 별스럽네. <laughs> 이건 핑크베어. 이건 미스 발렌타인인가? 그럴 거예요. 이렇게 요거 다이아몬드 베라. 다이아몬드 쪽 베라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디오마리아라는데 이거 보세요. 색감이 예쁘고 라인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오, 유나이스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다이아몬드 베라겠죠? 요거는 누팡, 곰돌이 이렇게 써있네요. 요건 이스턴 로즈래요. 제게 아니고 임보만 제가 해주는 거라서. 이건 카르멘. 제가 예전에 키우던 오아 카르멘이랑 조금 다르네. 이거는 미스 발렌타인입니다. 모주 제 거 원래 모주였던 것 같아요, 쟤는. 그리고 러브미 이렇게 있어요. 애들은 되게 많고요. 요거 뭐지? 치로 있고요. 프리모리. 근데 얘는 SP인가 봐요. 이름이 없어요. 굉장히 똥지고 이쁘네. 얘는 아카이선 변인가 봐요. 돌기도 나오고 그래요. 이렇게 아가들, 얘는 무슨 금인데 뭐더라? 잠깐만. 고온진 금이에요. 근데 얘가 끝에 입장이 막 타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하역 정리하고 나니까 이렇게 좀 생장점에 봄 됐다고 지도 이제 이뻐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서울에 제가 자구 따서 여기다 키우고 있는데요. 서울에. 넌 뭐냐? 나이머? 나이머. 밭에 있던 거 제가 여기다 뽑아 식재했나봐요. 얘는 봄장미금, 봄장미금, 봄에 피는 장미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퍼플장미, 퍼플장미인데 장미 같지가 않고 꼬라지가 왜 이러냐. 이렇게 아이들이 있어요. 이거는 아침빛이래요. 조금 살이 좀 더 올라와야 되고요. 이거는 황제. 색감이 되게 이쁘죠? 이건 도깨비예요. 도깨비. 도깨비가 혼자 우뚝 요렇게 틈 사이에서 독보적으로 예쁘게 녹바지를 보여주고 있죠. 오늘 이렇게 창 아이들도 한번 둘러봤는데요. 역시 봄은 봄인가 봐요. 꽃대들 막 올려갖고 제가 생각보다 좀 일찍 꽃대를 잘라줬어요. 근데 뭐 또 오르겠죠 뭐. <laughs> 지가 뭐. <laughs> 요거는 아이시그린인데 꽃대 제가 안 잘랐어요. 이렇게 아이시그린 꽃 좀 한번 보려고 그냥 지켜보려고요. 원래 국민이 꽃이 좀 예쁘잖아요. 이만 집에 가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라온다육&화분 함께해요. 우리 모두 라온이의 유친들 수다 떨며 즐겨봐요. 명품 화분 가득 예쁜 소품 가득 오늘도 행복 가득 라온다.